첫 번째 이슈입니다. 첫 번째 이슈는요. 30년대 최대 인플레가 지금 왔다. 그래서 비트코인의 최고가를 경신했다라는 그런 뉴스인데요. 대표님, 미국 인플레이션 지수가 약 30년 만이죠. 최대 수치를 기록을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마찬가지로 비트코인 가격 역시 최고가를 경신을 했습니다. 이게 상관관계가 있는 걸까요?
인플레이션 대해서 좀 구체적으로 얘기하기 전에 저는 이 사진을 보고 참 항상
네. 이건 또 어떤 밈일까요?
이거는 진짜 사람들의 심리예요. 쌀 때는 안 사고, 응? 바닥 날 때는 안 사고, 이제 고가 가고 6만 5천 불 보이고 6만 5천 불 이제 지금 또 6만 5천 불에서 6만 9천 불 갈 때 딱 보니까 8천만 원 넘어가지고 사람들이 막 여기서 막 달라붙잖아요. 막 이거 살려고 다. 근데 우리 개인 FOMO, fear of missing out 다 똑같아요. 어? 옆에 있는 내 친구는 어? 작년에 1,000만 원에 샀는데 나는 지금 계속 이렇게 은행에서 가지고 있는 이 money market fund 가지고 지금 이익도 하나도 못 보고 저 사람은 1,000만 원짜리 샀는데 지금 요번에 딱 1년 안에 8천만 원이 되고 나는 이게 뭐야. 근데 이 심리가 똑같이 얘기해줘요. 이렇게 시장이 엄청 잘 때는 모든 사람이 다 달라붙어요. 근데 시장이 빠지고 그럴 때는 여기 아무도 없잖아요. 기다리는 사람이. 이런 심리가 사실은 이 엘리엇 파동 패턴을 일으켜요. 항상 똑같으니까. 그래서 이제 인플레이션 대해서 이제 얘기하지만 <laughs> 인플레이션 봐. 지금 여기 이제 이 여기 왼쪽은 모든 이 뭐 제품이죠. commodities.
네.
나무, 뭐 hogs, 뭐 돼지, <laughs> soybean, corn, natural gas, 뭐 오일.
원자재, 두유라든지, 네.
근데 이게 1년 동안 가격이 오른 걸 봐봐요.
crude oil
어? 1년어치가 이렇게 많이 올라왔어. 막 copper, 뭐 heating oil, 다 알루미늄 다 들어있는데 지금 미국 소비자들은 이런 상황을 지금 face하고 있어요. 근데 더 중요한 것은 이것은 according to official number. 사실은 저는 이건 어떤 사이트 가져왔지만 이 official number이 뭔지 모르겠어요. 만약 이게 맞다면 미국 달러는 한 달 동안 1%를 purchasing power를 놓치고 있대요. purchasing power? 달러의 파워가 1%씩 어? 떨어지고 있대요.
하락을 하고 있다는 거네요.
예, purchasing power. 그래서 사실은 이제 Thanksgiving을 바라보잖아요. 미국의 추석.
네.
이거는 너무 너무 이걸 보면 너무 안타까워요. 작년에는 우리 칠면조? 칠면조? 자, 칠면조를 <laughs> 먹을래, 죄송합니다.
칠면조.
3만 원 넣는데 이제는 두 배를 놔야 돼. 6만 원. 똑같은 칠면조 16 pounds turkey를 뭐 미국에서는 이게 이 Thanksgiving이 제일 큰 이벤트잖아요.
네.
다 사람들이 같이 목요일 날 앉아서 이 칠면조를 먹는데 이제 3만 원을 더 써서 6만 원짜리 칠면조를 사야 돼요. 이게 진짜 1년 안으로 이렇게 물가가 올라왔다는 거예요.
네.
근데 왜 인플레이션을 얘기하냐? 인플레이션을 막으려면 지금 어떤 asset이 지금 제일 best performing asset이죠? 지금 암호화폐입니다. 왜냐하면 암호화폐는 이거를 좀 넘지만 작년에 미국 정부가 미국 시민들한테 1,200불짜리 지원금을 줬잖아요.
네.
1,200불. 그러니까 한국 돈 한 뭐 150만 원.
네.
그 150만 원을 4월 2022년, 그러니까 4월 달 작년에 그거를 그냥 무조건 암호화폐에다 집어넣었다면 그게 1000% 올라와가지고 그 150만 원이 지금 한 1,400만 원 됐어요. 암호화폐에서. 그래서 뭐를 얘기하면 지금 이 인플레이션은 지금 이 미국 central bank가 미국 중앙은행이 제롬 파월가 인플레이션 지금 일으키는 거는 transitory다. Transitory는 잠깐이다. 걱정하지 말아라. 조금 있으면 다 내려간다.
지금 현재 인플레이션은 잠깐이고 지나갈 것이다.
예.
지금 이렇게 Fed에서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거는 거짓말입니다. 네, 저는 그렇게 안 생각합니다. 그리고 제롬 파월은 이렇게 얘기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인플레이션을 컨트롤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Simply 금리를 엄청 올려야 돼요.
네.
금리를 올리면 시장은 어마어마한 폭락이 옵니다. 그래서 지금 금리도 못 올리고 그래서 여기서 지금 써 있잖아요. 지금 Fed는 아무 초이스가 없다. Only choice는 금리를 올리는 건데 Fed는 지금 또 바이든의 infrastructure 그 bill, infrastructure bill 모든 거 다 1 trillion dollar bill 패스됐잖아요. 그 돈은 어디서 나올 거예요? 계속 프린팅 머니로 나오는 거예요.
네, 계속 달러를 찍어낼 수밖에 없게 되는 거죠.
네. 그래서 only solution은 계속 이런 식으로 가가지고 어느 날 뭐가 뭐 해프닝이 되겠지만 Fed는 이제 이런 옵션들이 하나도 없다.
네.
인플레이션이 항상 걱정됐지만 드디어 인플레이션이 터지고 30년 만에 6.2%를 지금 기록했습니다.
네, 이는 이렇게 최대 수치를 기록했는데 비트코인 가격 역시 최고가를 경신한 이유가 투자자들이 인플레이션에 따른 화폐 가치 하락을 비트코인 등 가상 자산으로 좀 위험 회피를 했기 때문이라고 볼 수 있다는데요. 대표님, 이제 비트코인 정말 대체 자산으로 좀 자리 잡은 걸까요?
아니, 제가 얼마큼 더 얘기를 해야죠. <laughs> 1년 동안 저는 그런 얘기를 해왔고 항상 내가 꼭 반복하는 말이지만 이것은 잘 될 수밖에 없는 게 암호화폐는 모든 사람들을 되게 도와주고 그리고 항상 얘기했지만 시민들은 어떤 나라의 시민들이나 진짜 나라에서 공급하는 돈을 원하지 않아요. 왜냐면 나라들은 무책임자하게 인플레이션을 일으키고 문제만 있으면 돈만 프린트해서 해결하려고 그러고 자기의 만약 유진 아나운서는 한 지금 나이가 한 70살이라 봐요. 30, 40, 50년 동안 돈을 엄청 saving 가지고 한 30억, 큰 돈이지만 모아놨어요, 은행에. 근데 그 30억이 바잉 파워이 반토막 났어요. 그럼 어떨까요? 어떻겠어요, 기분이? 그 30억짜리가 옛날에는 30억 원어치를 살 수 있는데 지금은 15억밖에 못 사요. 그럼 어떻겠어요?
근데 그러니까 이제 시민들은 그런 거를 원하지 않은 거예요.
너무 힘들죠.
시민들은 그런 게 이제 자기 정부한테 이 돈을 responsibility를 맡기기 쉽지 않고 세계의 currency를 원하는 거예요. 그냥 freely 아무 압박 없이 돌아다니는 currency. 그게 암호화폐. 그러니까 내가 달러 아니면 우리 Korean won이 이제 암호화폐가 replace 한다는 게 아니라 이 시민들한테 초이스를 주는 거야. 이렇게 싫으면 이런 데를 와라. 이렇게 유니크한 자산이 났다. 그걸 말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항상 얘기하지만 이런 엘살바도르 같은 나라가 이런 시민들한테 지금 무척 도움을 주고 있어요. 이런 금융 시스템이 없었는데 바로 인터넷만 있으면 바로 금융 시스템이 지금 돌아가는 비트코인. 얼마나 좋아요. 그래서 저는 옛날부터 아, 이거는 잘 될 수밖에 없다 하고 계속 응? 많은 시청자한테 얘기를 했지만 작년에 저 어드바이스 택해가지고 어드바이스를 들어서 비트코인을 투자했으면 저는 작년에 1,000만 원부터 비트코인을 시작했습니다. 근데 지금 이제 8천만 원이 넘었으니까 그 퍼센티지를 그런 퍼포먼스를 어떤 자산이 지금 이기죠?
네.
가깝게 오는 자산 하나도 없습니다, 지금. 근데 중요한 것은 많은 분들이 여기서 뭐 대충 다 가가지고 뭐 크게 이제 하락장이 올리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는데 그것도 아니에요. 지금 상승장이 또 어마어마하게 지금 남아 있어요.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다만 높은 수준의 인플레이션이 이게 지속이 된다면 내년 미국이 금리 인상 조치를 단행해서 가상자산 가격 상승세가 좀 둔화될 수도 있다라는 전망도 나왔거든요. 상승하지 않고 이제 하락장으로 갈 것이다. 미국의 시장을 좀 따라갈 것이다라고 전망하시는 분도 꽤 계신데 어떻게 보시나요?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그래서 저도 좀 뭐 추측을 한다면 저도 이 큰 하락장은 조정은 와요. 예, 근데 이 조정은 오기 전에는 상승장이 온 다음에 조정이 와야 돼요. 왜냐면 파동 하나가 지금 아직 안 끝났거든요.
남아 있다고 하셨으니까요.
예, 왜냐면 엘리엇 파동은 항상 1, 2, 3, 4, 5, A, B, C. 근데 지금 4는 끝났지만 5는 아직도 명확하지 않아요. 그래서 5가 끝난 다음에 저는 하락장을 지금 바라보고 그리고 그 하락장은 되게 되게 강할 거예요. 저는 기본 50% 하락은 온다고 봐요. 하락보다 조정. 왜냐면 그 조정에 와야지 그 다음에 있는 매우 건강한 또 상승장에 와서 내 바람은 금의 시가총액을 eventually 결국 뭐 몇 년 안으로 뭐 몇 년이고 5년, 10년 모르겠지만 따라잡지 않을까, <laughs> 따르지 않을까라는 생각합니다.
네, 대표님께서 그때 비트코인의 하락장을 말씀하셨잖아요.
네.
그때 나올 기사들을 조금 미리 추측해 본다면 어떤 기사들이 나올 수 있을까요?
뭐 정부가 엄청 뭐 규제를 줬다, 뭐 세금을 엄청 올리겠다. 나도 모르겠어요. 근데 저는 근데 엘리엇 파동은 그걸 얘기를 해주잖아요. 이제 5차가 거의 다 끝나가면 이따가 큰 하락장이 오니까 어떤 뉴스가 뭐 나올 건가 나올 거라고 얘기를 해주는데 뭐 저는 항상 사람들이 좋아하는 게 뭐예요? 뭐가 올라가면 뉴스를 붙이는 걸 좋아하잖아요. 뭐가 내려가면 아, 그때는 뭐 일론 머스크가 그랬다, 뭐 누가 그랬다, 뭐 중국이 그랬다. 뭐 내려가면 또 뉴스를 붙이겠죠. 뭐 내 생각에는 하락장이 오는 거는 진짜 추측을 한다면 증권 시장입니다. 증권 시장이나 채권 시장 거품이 너무 커가지고 이것은 지금 폭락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리셋이 필요해야지 또 다른 또 건강한 상승장이 열리잖아요. 그래서 저는 딱 볼 때 만약 딱 한 가지의 원인이 비트코인이 잠깐 내려오는, 잠깐 그 크게 치는 것은 왜냐면 시장이 크래쉬 올 때는 좋은 자산이나 안 좋은 자산이나 상관이 없어요. 다 같이 내려와요. 얼마나 뭐 인플레이션이 해진다, 뭐 디지털 금이다, 다 같이 내려온 다음에 또 이제 괜찮은 자산 다시 또 오겠죠. 그래서 만약 저한테가 딱 한 reason을 댄다면 혹시 증권 시장이 큰 크래쉬가 와가지고 비트코인이 똑같이 그 2차 파도 조정이 오지 않을까라고 봅니다.
그것이 혹시 예상보다 빠른 금리 인상일 수도 있을까요?
Maybe 너무 인플레이션이 컨트롤 안 돼가지고 Fed가 갑자기 갑작스럽게 Fed open market 들어가가지고 아, 금리를 올릴 거다. 그걸 수도 있고 그게 트리거 포인트가 있고 그게 또 시작을 할 수도 있고 who knows? I don't know. 근데 지금 볼 때는 주식 시장은 갈 때까지 갔고 계속 그 뭐 조그만 fractal count에서 저 reconcile 한 다음에 다시 조금 더 올라가고 조금 더 올라가지만 증권 시장은 아직도 근데 엘리엇 파동을 볼 때는 카운트 큰 게 하나가 남아 있어요. 근데 그때 weekly chart랑 monthly chart 보여드렸잖아요. 그래서 그 카운트가 딱 완성될 때까지는 저는 상승장이 크게 남았다고 봅니다. 그래서 딱 지금 카운트를 볼 때는 10만 불 넘을 가능성이 커요. 근데 저는 이 10만 불 넘는 게 뭐 빠른 시간으로 올 수 있고 뭐 모르겠지만 내가 만약 추측을 해야 된다면 이번 겨울 안으로 그게 이루어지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일단 미국의 인플레이션 지수를 좀 꼼꼼하게 살펴봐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혹시 예상보다 빠른 금리 인상 조치로 인해서 비트코인이 함께 동반 하락을 할지 한번 지켜보는 것이 좋을 것 같아 보입니다.